여러분 오늘날까지 살아오면서 구매했던 물건들 많으시죠? 그 물건이 쌓이고 쌓여 처치곤란이 된 분들이 대다수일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물건을 사용하는지 안 하는지는 상관없이 버리지 못하는 습관이 생긴다고 합니다. 노화의 현상 중 하나가 인지기능이 떨어지는 것인데 이것이 물건에 대한 집착으로 표현되는 것이죠. 이런 물건에 대한 집착은 청년층보다 노인층에게 두 배 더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물건을 쌓아두는 습관은 운을 막고 말년을 괴롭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운이 트이고 말년을 귀티나게 살기 위해 꼭 버려야 할 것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이 소망하고자 하는 바를 적어주시면 제 채널명이 행복한 노후인 만큼 여러분들의 편안한 노후를 위해 기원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편안한 노후가 한 발 더 빠르게 찾아올 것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오래된 화장품입니다. 유통기한이 지나도 아깝다며 계속 바른 경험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화장품은 피부와 직접적으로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유통기한을 꼭 지켜 사용하셔야 합니다. 사용하지 않는 동안에 이미 균과 미생물이 증식하여 오염될 위험이 높아집니다. 더군다나 오래된 화장품은 특히 세균에 취약하여 더 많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유통기한이 지난 화장품에는 환경호르몬 또한 작용하여 건강에 해를 입거나 발진이나 수포가 발생할 수 있죠. 그러니 필요한 만큼만 구매하고 다 떨어지면 새로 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싸다고 많이 사서 쟁여두거나 사놓고 아까워서 사용하지 않는 경우 결국 버리게 됩니다. 쟁여두다 보면 나중엔 그것을 어디다 두었는지조차 까먹게 됩니다. 버릴 때 너무 아까운 것 중 하나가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고 유통기한이 다 되어서 버리는 화장품이죠. 이러한 행동은 노후의 귀티 또한 떨어지게 하며 오래된 화장품으로 인해 발진이나 피부포진이 생긴다면 더 곤란한 일이 됩니다. 필요한 만큼 구매하시고 아깝다고 아껴 쓰지 마시고 쓸 때 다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습관 하나하나가 모여 귀티나는 노후를 만듭니다. 두 번째로 낡아버린 운동화입니다. 운동화는 한번 사게 되면 오래 신게 되는데 뒷부분이 다 닳았다면 꼭 버리셔야 합니다. 운동화의 밑창이나 바닥이 손상되게 되면 걸음걸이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신체에서의 발은 중요한 역할을 하여 온몸과 이어져 있습니다. 잘못하면 척추나 허리, 무릎에 손상이 되어 디스크 발병률을 올릴 수 있습니다.
괜히 아까워서 계속 신다가 건강도 나빠지고 큰돈 나갈 일이 생기게 됩니다. 돈과 건강뿐만 아니라 뒤꿈치 다 닳은 신발은 품격을 떨어뜨립니다. 의외로 사람들이 안 보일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잘 보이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모든 것을 고려하였을 때 말끔한 외면과 건강을 생각하셔서 낡은 운동화는 버리시고 새 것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오래 사용해서 낡아버린 칫솔입니다. 우리는 매일 하루 세 번 양치를 합니다. 이 칫솔은 습기 있는 화장실에 두기 때문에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물건 중 하나입니다. 더군다나 치아는 건강을 유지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오래된 칫솔이 잇몸과 치아 건강에 위해를 가할 수 있습니다. 입안에 입병이 났거나 상처가 있다면 더 위험한 일이지요. 칫솔의 세균 번식을 막기 위해서는 일주일에 한 번 물을 묻혀 전자레인지에 일 분간 돌려주면 됩니다. 또한 보관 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놓아 물기가 빨리 마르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최소 이 개월에서 삼 개월마다 교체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노화가 진행되면 치과 가는 일이 꺼려지게 됩니다. 치과에 한번 가게 되면 돈도 많이 나오고 치아가 손상되게 되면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음식에서 오는 행복이 사라집니다. 사소한 습관 하나로 이 모든 것들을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는 오래된 약과 영양제입니다. 집에 여기저기서 선물 받았지만 다 먹지 못해 유통기한이 지나버린 영양제나 처방약이 있으실 겁니다. 이런 것들은 절대로 드시면 안 됩니다. 더군다나 섭취하는 것이기 때문에 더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유통기한이 지나버린 의약품은 효능이 떨어지고 섭취 시간에 무리가 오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깝다고 해서 쟁여두었지만 남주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합니다. 그러니 과감하게 버리시고 처방약은 시간에 맞춰 꼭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플라스틱 용기와 나무도마입니다. 배달 음식을 먹고 받은 플라스틱 용기나 죽 먹고 나서 나온 죽 보관 용기들 꼭 설거지해서 재사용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런 플라스틱 용기를 재사용하는 경우 눈에 보이지 않는 발암물질을 섭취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또한 긁힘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더욱 안 좋은 물질이 많이 새어나옵니다. 그러니 되도록 플라스틱을 사용하시는 것보다 유리용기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뜨거운 물건을 담을 때에는 더더욱 유리용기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나무도마는 시간이 지날수록 칼집이 생겨 아무리 설거지를 깔끔하게 하였다고 하더라도 습기를 머금기 때문에 박테리아나 곰팡이가 자라기 좋은 환경입니다.
그래서 사용 후 꼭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말려주어야 합니다. 세균과 곰팡이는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염증을 일으키기에 반드시 도마를 깨끗하게 유지하고 자주 바꿔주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은 스테인리스 도마도 있다고 하니 균이 번식하기 어려운 도마를 사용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은 운이 트이고 말년을 귀티나게 살기 위해 꼭 버려야 할 것에 대해 소개해 드렸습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물건은 쌓이고 버리기도 힘들어집니다. 집안에 물건이 쌓이기 시작한다면 어수선한 공간에서 흐를 운도 막히게 되고 나의 정신 또한 흐트러지고 산만해지게 됩니다. 이러한 단순한 행동이 삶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내가 조금 아깝다고 쟁여놨던 모든 물건들을 확실하게 버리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자그마한 습관이 모여 귀티를 만듭니다. 사람의 귀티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며 차곡차곡 쌓아 올려야 합니다. 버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이런 것을 쟁여놓지 말아야겠다는 마음가짐 자체도 중요합니다. 깔끔하게 살고 귀티나게 살고 운이 트이는 집에 살기 위해서는 나의 마음가짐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귀찮더라도 한 번 더 움직여서 생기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귀티나는 노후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필요 없는 물건을 버리시면서 마음의 짐 또한 같이 버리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내면의 평화와 행운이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